작심삼일. 원대한 계획은 항상 잠깐의 발버둥에 그칩니다. 그런데 여기 33년 동안 혼자서 궁전을 지은 사람이 있다면 당신은 믿을 수 있나요? 이번 책은 그림동화 우체부 슈발입니다. 페르디낭 슈발은 프랑스의 작은 마을인 오토리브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이 없고 공상하기를 좋아했던 조금 이상한 사람이었지만 성실한 우체부이기도 했습니다. 매일 같은 경치를 보며 걷는 것이 지루했던 슈발은 혼자 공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오늘 점심은 뭘 먹지 같은 인류를 끊임없이 괴롭혀온 철학적인 난제 대신 그런 공상을 할 때 그의 공상세계에 밑천이 된 것은 다름 아닌 당시 인기를 끌던 그림 잡지였습니다. 제국주의의 여파로 전 세계의 식민지를 만들고 있었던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찾아낸 아시아, 아프리카 등의 여러 절경을 담은 잡지였는데 그는 그 고장들의 건축물과 자연의 풍경, 동식물 등에 푹 빠져 있었답니다. 그렇게 슈발은 공상을 하며 자기만의 황홀한 궁전을 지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공상의 궁전의 이미지가 선명하게 그려질 뿐더러 가끔 진짜 궁전이 보이는 듯한 증세까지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뜻밖의 사건을 겪게 되는데요. 그는 어느 날 우편 배달을 하다 돌뿌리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그렇게 일어나 돌을 집어들어 보는데 그 돌 모양이 그에게는 너무나 재미있었습니다.
재밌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저도 잘 몰라요. 슈발은 그 뒤로 그렇게 맘에 드는 돌들을 매일같이 집으로 주워와 그의 마당에 쌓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들 그에게 미친 짓이라고 했지만 그는 해냈습니다. 장장 33년이라는 시간에 걸쳐 슈발이 그토록 꿈에 그리던 궁전을 만들어낸 것이죠. 클리셰 덩어리라고요? 그럼 제가 재밌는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까지 들려드렸던 이 얘기 전부 다 실화랍니다.